금융국사가 도망치고 난 후 주변을 둘러보니 객점 한쪽에 다리파가 곽도를 부축하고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서 있었다. 대사형, 저를 죽이실 겁니까? 양과는 두 사람의 모습이 불쌍해 보였다. 백모님, 놓아주는 게 어떻습니까? 그러자 황용이 고개를 끄덕였다. 양과는 곽도의 안색이 파리한 걸 보고 품에서 옥봉꿀이 담긴 작은 병을 꺼내서 곽도에게 마시라는 시늉을 해보였다. 그리고 병을 다리파에게 건네주었다. 다리파는 크게 기뻐하며 곽도에게 뭐라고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했다. 그러자 곽도도 품속에서 약가루를 꺼내 양과에게 건네주었다. 일전에 붓을 사용하던 그 사람에게 이 해독약을 주십시오. 다리파는 양과에게 최대한 예를 갖추어 읍을 한 후 곽도를 부축하고 몽골 무사들과 함께 밖으로 걸어나갔다. 양과도 해독약을 황용에게 건네주고 몸을 굽혀 작별 인사를 했다. 백모님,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황용은 이제 헤어지면 다시는 만나지 못할 것이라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다. 어디로 가느냐? 저는 선자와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서 다시는 세상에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백모님과 백부님께서 저로 인해 명성을 더럽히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자 황용이 양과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뭐가 그리 급하니? 오늘은 모두 피곤하니 객점을 찾아서 쉬고 내일 떠나자꾸나. 양과는 황용의 따뜻한 마음을 뿌리칠 수 없어 머물기로 했다. 황용은 객점의 피해를 보상하고 다른 객점을 찾아 행장을 풀었다. 그날 저녁 푸짐한 식사를 마치고 황용은 곽부를 무시 형제와 함께 산책하라고 내보낸 후 소용녀를 방으로 불렀다. 황용은 소용녀를 앞으로 끌어당겨 빗으로 머리를 빗겨 정성껏 말아올린 후 자기 머리에 꽂혀있던 금환 장식을 뽑았다. 동생, 이 머리 장식을 줄게. 금환에는 아주 정교하게 만든 장미꽃 넝쿨과 아직 피지 않은 장미꽃 봉오리 장식이 달려 있었다. 황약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진귀한 보물들 가운데 고른 것이니 그 아름다움과 정교함은 당대 최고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그러나 소용녀는 아름다운 금환을 보아도 별 느낌이 없어 무심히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신경 쓰지 않았다. 그녀는 평생 나뭇가지 하나로 머리를 묶었을 뿐 아직까지 머리 장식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 황용은 머리에 금환을 달아준 후 다시 이야기를 나누었다. 황용은 소용녀가 너무나 순진무구하고 세상 물정을 전혀 모른다는 사실을 알았다. 황용은 촛불 아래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앉아있는 소용녀가 너무나 아름다워 보였다. 만약 사제지간이 아니라면 양과와 소용녀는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동생, 과를 좋아하지? 그러자 소용녀는 미소를 머금었다. 네, 근데 왜 저희를 반대하시는 거예요?
그 물음에 황용은 한숨이 절로 나왔다. 동생, 세상에는 동생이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너무나 많아. 만약 과와 부부가 된다면 평생 다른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으며 살아가야 할 거야. 다른 사람이 무시하는 게 뭐가 그리 중요하죠? 그 말에 황용은 또다시 마음이 아려왔다. 그럼 과는? 과도 사람들에게 무시당할 건데 괜찮아? 과와 나는 평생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행복하게 살 거예요. 다른 사람이 무슨 상관 있겠어요? 아무도 없는 곳이 어디 있어? 큰 고묘가 있어요. 전 여태껏 거기서 살았어요. 그럼 평생 고묘에 살면서 나오지 않겠단 말이야? 소용녀는 생각만 해도 즐거운지 방 안을 이리저리 돌아다녔다. 밖에는 이렇게 나쁜 사람들이 많은데 뭐 때문에 나오겠어요? 동생은 그렇다지만 과도 그럴까? 그 아이는 어릴 때부터 여기저기 떠돌아다닌 아이인데 계속 고묘에 갇혀있으면 답답하지 않겠어? 내가 있는데 뭐가 답답하겠어요? 처음에는 그럴 테지. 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 바깥 세상을 동경하게 될 거야. 그런데도 나올 수 없다면 나중에는 짜증이 나겠지. 소용녀는 흥분과 기쁨에 쌓여 있다가 갑자기 이 말을 들으니 기분이 가라앉아 목소리가 시무룩해졌다. 과한테 물어보러 갈래요. 이젠 이 이야긴 그만해요. 황용은 소용녀의 고운 얼굴에 그늘이 스치자 천진무구한 한 소녀의 마음을 다치게 한 걸 후회했다. 그러나 이제껏 보아온 여러 젊은 남녀의 사랑을 생각할 때 자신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다. 황용은 소용녀가 나가자 양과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 몰래 양과의 방 창문 앞으로 다가가서 두 사람의 말을 엿들었다. 과야, 평생 나랑 같이 있는 게 답답하지 않겠어? 짜증나지 않겠어? 왜 또 그러세요? 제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시면서요. 검은 머리 팥뿌리가 될 때까지 선자와 함께 있을 수만 있다면 전 정말 행복할 거예요. 양과의 말에 감동받은 소용녀는 다시 기분이 좋아졌다. 그래, 나도 그래. 이제 자자. 소용녀는 주머니에서 밧줄을 꺼냈다. 백모님께서 오늘은 선자와 백모님 모녀가 한 방에서 자고 전 무시 형제와 같이 자라고 하셨어요. 싫어. 왜 그 남자들이 너랑 함께 잔다는 거야? 내가 너랑 함께 잘 거야. 그러면서 소용녀가 손을 휙 날려서 촛불을 껐다. 황용은 창밖에서 이들의 대화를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쟤들이 정말 나부끄러운 짓을 한 게 틀림없어. 조지경의 말이 거짓은 아니었구나. 황용은 젊은 남녀가 한 침대에서 같이 자겠거니 생각하고 떠나려 했다. 그때 방 안에서 흰 그림자가 번뜩여서 보니 누군가가 허공에 누워있는 게 아닌가. 황용은 크게 놀라 달빛에 의지해 자세히 보았다. 그랬더니 소용녀는 밧줄 위에서 자고 양과는 침상에서 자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황용은 이게 무슨 상황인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다. 황용은 그렇게 한참을 서 있다가 방으로 돌아와서 침상에 몸을 뉘었다. 그때 발소리가 들렸는데 곽부와 무시 형제가 돌아온 것이었다. 도나, 수야, 너희는 다른 방에 가서 자거라. 양과는 너희와 자지 않을 거다. 어머니, 왜요? 알 것 없다. 난 왜 그런지 알아요. 그 사람들은 사부와 제자면서 파렴치하게 같이 자는 거죠. 무수문이 웃으며 말하자 황용은 정색을 하며 꾸짖었다. 수야, 어떻게 그런 천박한 말을 입에 올리는 것이냐? 사모님께서는 마음씨도 좋으십니다. 왜 저런 자들을 상대하시는 겁니까? 저는 절대 저런 놈과는 말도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를 구해줬잖아요. 우리는 그에게 대은을 입었어요. 무돈유의 말에 곽부가 반박하자 다시 무수문이 나섰다. 차라리 금융국사에게 죽는 게 인간의 도리를 저버린 저런 짐승 같은 것들에게 은혜를 입는 것보다 훨씬 나아. 그 말에 가만히 듣고 있던 황용은 심히 불쾌했다. 그만하고 어서 들어가서 자거라. 양과와 소용녀는 창문을 통해 이들의 대화를 다 엿들었다. 양과는 어릴 때부터 무시 형제와 사이가 좋지 않아 그냥 웃어넘겼지만 소용녀는 그렇지 못했다. 왜 과와 내가 사랑을 하면 짐승만도 못한 사람에 파렴치한 사람이 되는 거지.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는 일이었다. 소용녀는 밤새 뒤척이며 생각하다가 한밤중에 과를 깨웠다. 과야, 내가 묻는 말에 정말 솔직하게 대답해야 돼. 고묘에서 함께 살다가 몇 년 후면 바깥 세상이 그리워지지 않을까? 소용녀가 갑자기 정색을 하고 묻자 양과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 말문이 막혔다. 만약 못 나온다면 답답하겠지? 네가 아무리 나를 변함없이 사랑한다 해도 고묘에 오래 있으면 답답하겠지? 그 물음에 양과는 쉽게 대답하지 못했다. 분명 소용녀와 평생 함께할 수 있다면 행복하겠지만 어둡고 차가운 고묘에서 정말 평생 살 수 있을까? 양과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다. 선자, 만약 답답하거나 싫증나면 함께 나오면 되잖아요. 그 말에 소용녀는 응하고 짧게 대답하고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곽부인이 나를 속이려고 한 말은 아니었구나. 결국 과는 답답해서 고묘를 나올 거야. 그럼 모두가 과를 무시할 테고 그러면 과는 불행해지겠지? 왜 나를 사랑한다고 다른 사람들이 과를 경멸하는 걸까? 소용녀는 괴로운 마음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양과는 깊은 잠에 빠진 듯 코 고는 소리도 점차 잦아들었다. 소용녀는 조용히 바닥에 내려서서 침상으로 다가가 양과의 준수한 얼굴을 응시했다.
그녀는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지고 애간장이 녹는 듯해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다음 날 아침 양과가 깨어나 보니 어깨 언저리가 축축하게 젖어 있었다. 무슨 일인가 놀라서 소용녀를 찾았으나 보이지 않았다. 얼른 자리에서 일어나 보니 탁자에 금침으로 새겨놓은 글자가 보였다. 내 생각은 하지 말고 잘 살아가길 바랄게. 그 글을 보는 순간 양과는 머릿속이 뒤죽박죽되어 그 자리에서 조금도 움직일 수 없었다. 탁자에 흘린 눈물 자국이 아직 마르지 않았다. 그걸 본 양과는 미친 듯이 창문 밖으로 뛰쳐나가며 소용녀를 불렀다. 그러나 소용녀는 아무데도 없었다. 점원에게 흰옷을 입은 소녀가 언제 나갔는지 어디로 갔는지 물어보았으나 점원은 눈만 껌뻑껌뻑 할 뿐이었다. 양과는 오늘 찾지 못하면 평생 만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잠시라도 지체할 수 없었다. 그는 얼른 마구간에서 야윈말을 끌고 와서 올라탔다. 곽부가 방에서 나오다가 이 모습을 보고 어딜 가냐고 물었지만 양과는 무시하고 북쪽으로 급히 말을 몰아 순식간에 사라졌다. 양과는 한참을 달리다가 금융국사 일행이 말을 타고 서쪽으로 가고 있는 걸 발견했다. 금융국사는 양과가 혼자 말을 타고 오자 말채찍을 휘두르며 양과를 향해 달려갔다. 양과는 무기도 없는 상황이라 너무나 위험했지만 지금은 오로지 소용녀가 어디로 갔는지에만 정신이 팔려 있어 자신의 안위는 생각지도 않고 오히려 금융국사 쪽으로 말머리를 돌렸다. 우리 사부님을 못 보았습니까? 금융국사는 양과가 도망가지 않아 이상하게 생각하던 차에 이런 질문까지 받자 더욱 놀랐다. 못 봤소. 함께 있지 않았소? 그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양과는 두 다리로 말배를 힘껏 찼다. 그러자 양과의 비쩍 마른 말은 질풍 같은 속도로 앞으로 치고 나갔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금융국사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황방주가 멀리 가지는 않았을 것이다. 서둘러라. 금융국사는 급히 일행을 이끌고 왔던 길로 되돌아갔다. 양과의 다급한 모습으로 볼 때 소용녀가 어디론가 사라진 게 분명했다. 그리고 양과가 그 뒤를 쫓아갔으니 지금 황용 곁에 누가 있어 금융국사를 막을 수 있겠는가? 금융국사는 지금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황용을 잡을 기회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서둘렀다. 한편 양과는 미친 듯이 찾아 헤매도 소용녀의 모습이 보이지 않자 가슴에 뜨거운 피가 솟구치면서 정신까지 잃을 지경이었다. 얼마나 정신없었던지 몇 번이나 말등에서 굴러떨어질 뻔했다. 그러다 갑자기 한 가지 생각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다. 그래, 선자는 분명 고묘로 돌아갔을 거야. 이런 바보 같으니 왜 진작 그 생각을 못했을까?
양과는 정신을 차리고 방향을 살폈다. 얼마나 미친 듯이 말을 타고 이리저리 헤맸던지 어디가 동쪽이고 어디가 서쪽인지도 알 수가 없었다. 그래도 고묘로 가면 소용녀를 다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 한결 마음이 가벼웠다. 정신을 차리고 방향을 살핀 양과는 종남산을 향해 말을 몰았다. 서서히 해가 기울어가던 오후 무렵 앞쪽에 무성한 숲이 나타났다. 그런데 숲속에서 욕하는 소리와 비명소리 등이 들려왔다. 양과는 어쩐지 귀에 익은 목소리 같아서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자세히 들어봤다. 과연 금융국사와 곽부의 목소리였다. 양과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그는 얼른 말에서 내려 한쪽에 고삐를 묶어놓고 숲속으로 들어갔다. 십여 장 정도 소리를 쫓아가니 돌더미 한가운데서 황용 모녀와 무씨 형제가 금융국사와 싸우고 있었다. 무씨 형제는 얼굴이며 옷에 피가 묻어있고 황용과 곽부는 머리가 헝클어진 채 제정신이 아닌 듯했다. 그런데 싸우는 모습이 조금 이상했다. 금융국사는 돌더미 밖에서 서성대기만 할 뿐 섣불리 공격하지 못했다. 간간이 황용이 기습을 가하다 바위 뒤로 몸을 숨기면 금융국사는 마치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처럼 황용을 뒤쫓지 못하고 돌더미 앞에서 발을 멈추고 말았다. 곽부와 무씨 형제도 돌더미 주위에 있다가 위급할 때마다 바위 뒤로 몸을 숨겼다. 다리파 등도 서성이기만 할 뿐 공격하지 못했다. 멀리서 지켜보던 양과 눈에는 그 모습이 참으로 이상한 광경이 아닐 수 없었다. 저렇게 평범한 돌더미에 몸을 숨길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불가사의해 보였다. 양과가 보기에 황용 일행이 저 진법 속에서 나오지만 않으면 목숨을 잃을 위험은 없을 듯했다. 금융국사는 무씨 형제를 살짝 다치게 했을 뿐 치명타를 가하지 못했고 오히려 몽골 무사 한 명이 곽부의 칼에 찔려 죽임을 당했다. 황용이 배열한 이 돌더미에 뭔가 오묘한 이치가 담겨 있어 금융국사 무리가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는 듯했다. 금융국사는 손을 흔들어 다리파 등을 물러서게 한 후 자신도 몇 장 뒤로 물러나 난석진을 바라보며 그 파회법을 고민했다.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실마리조차 잡을 수가 없었다. 금융국사는 미간을 찌푸리며 깊은 생각에 잠겨 한참 동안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다 갑자기 눈을 번쩍이며 난석진 안으로 뛰어들어가 곽부의 팔을 잡고 뒤로 물러났다. 곽부는 적이 한참 동안 움직이지 않자 의기양양해져서 어머니가 지시한 방위에 서 있지 않고 진법의 울타리를 벗어나 있었다. 이것을 금융국사가 놓치지 않고 곽부를 사로잡은 것이다. 너무나 뜻밖의 일어난 일이라 황용 등은 놀라서 얼굴이 파랗게 질리며 허둥댈 뿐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못했다. 만약 섣불리 나가서 도우려 하다가는 황용 자신부터 인질이 될 판이었다. 금융국사는 곽부의 마열을 찍어 온몸을 마비시켰다. 그러나 아열만은 찍지 않았다.
곽부가 애절하게 도와달라고 외치면 황용이 어쩔 수 없이 진에서 나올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금융국사가 곽부의 팔을 잡고 곡지혈을 누르자 곽부는 고통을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질렀다. 황용은 금융국사의 계략을 잘 알고 있었다. 그녀는 딸의 비명소리에 피가 거꾸로 솟는 듯 했지만 이를 악물고 참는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녀 또한 어미인지라 결국 죽봉을 치켜들고 난석진을 박차고 나섰다. 양과는 나무 뒤에서 이를 지켜보고 있다가 재빨리 뛰어들어 곽부의 뒷덜미를 잡고 난석진 안으로 던졌다. 그러자 금융국사가 양과의 뒤를 향해 천륜을 날렸다. 양과는 허공에 떠있는 상태라 몸을 피하기 힘들어 우선 있는 힘껏 곽부를 황용에게 던진 후 천근추를 사용해 돌더미 위에 쿵 하고 떨어졌다. 그와 동시에 천륜이 양과의 머리를 스치고 한 바퀴 돌더니 다시 금융국사에게 돌아갔다. 황용은 기쁨과 놀라움에 딸을 부둥켜 안고는 눈과 코가 퍼렇게 멍든 채 돌더미에서 일어나는 양과를 죽봉으로 감아 얼른 진 안으로 끌어들였다. 금융국사는 또다시 양과 때문에 손에 들어왔던 황용을 놓쳤지만 오히려 소리내어 웃었다. 네가 제 발로 걸어 들어오다니 직접 찾아 나서는 수고를 덜어주었구나. 양과는 순간적인 의협심으로 자신도 모르게 뛰어들었으나 생명이 위태롭게 되어 다시는 소용녀를 만나지 못한다고 생각하니 은근히 후회가 되었다. 황용이 양과를 부축하며 물었다. 네 사부는? 어젯밤 갑자기 떠나버려서 찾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 말에 황용은 한숨을 내쉬었다. 과야, 어째서 또 나섰느냐? 백모님, 전 바본가 봐요. 가슴 속에서 뜨거운 피가 솟구치면서 저도 모르게 몸이 움직였어요. 착하구나. 너는 이렇게 착한데 네 아버지는? 황용은 아차 싶어 입을 다물었다. 백모님, 아버지는 나쁜 사람이었군요. 그렇죠. 양과의 떨리는 목소리에 황용은 고개를 떨구었다. 그걸 알아서 뭐하니? 조심해. 어서 이리로 와. 황용은 돌연 양과를 끌고 바위 두 개를 건너서 금융국사의 기습을 피했다. 양과는 돌더미의 앞과 뒤에서 진을 살펴본 후 경탄을 금치 못했다. 백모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백모님의 지혜를 따라갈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황용은 딸의 혈도를 풀어주면서 미소로 화답했다. 그때 혈도가 풀린 곽부가 입을 열었다. 뭘 안다고 그래요? 우리 엄마의 능력은 모두 외할아버지가 가르쳐주신 거예요. 외할아버지가 정말 대단한 분이죠. 양과는 도화도에서 황약사의 무공을 본 적이 있었다. 그때는 너무 어려서 그 이치를 깨닫지 못했지만 지금 곽부의 말을 들으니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면서 경외심이 들었다. 그때 금융국사가 바위 두 개를 훌쩍 뛰어넘어 공격해왔다. 양과는 무기가 없어 급히 황용이 땅에 떨어뜨린 죽봉을 들고 뛰어나가서 막았다.
양과가 행한 두 번의 공격은 모두 타구봉법이었다. 금융국사는 양과의 고강한 봉법에 정신을 집중해야만 했다. 그렇게 몇 초씩을 주고받다가 두 사람은 동시에 돌에 걸려 넘어졌다. 금융국사는 함정에 걸릴까봐 황급히 진을 빠져나갔다. 황용은 그 모습을 보고 금융국사가 난석진을 어느 정도 파악했단 걸 깨달았다. 그녀는 즉시 양과와 무시 형제 그리고 곽부를 시켜 돌을 옮겨서 진법을 변화시켰다. 타구봉법은 어디에서 익힌 것이냐? 그 물음에 양과는 화산에서 북계 홍칠공과 서독 구양봉이 우연히 만나 무예를 겨루게 된 일과 홍칠공이 어떻게 봉법을 전수해 주었는지 설명했다. 그리고 어떻게 홍칠공이 세상을 떠났는지도 요약해서 말해주었다. 황용은 사부가 돌아가셨다는 말을 듣고 너무 슬퍼서 땅에 엎드려 통곡했다. 슬픔에 북받쳐 울던 황용은 만약 사부가 지금 이 자리에 계셨다면 공연히 슬퍼만 하지 말고 용기를 내서 적과 싸우라고 명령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황용은 순간 머리가 번쩍였다. 과야, 넌 총명하니 지금의 난국을 벗어날 방법을 생각할 수 있을 거야. 양과는 황용의 표정을 보고 그녀가 이미 계책을 생각해냈음을 알고도 짐짓 모른 척했다. 만약 백모님의 몸이 좋아지시면 함께 공격해서 이길 수 있을 테고 제 사부님이 오신다면 역시 가능할 거예요. 내 몸이 어디 금방 좋아질 상황이냐? 그리고 네 사부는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잖아. 다른 계책이 있다. 저 바위들을 이용하는 거야. 이 난석지는 아버지가 전수해준 건데 여기에는 무수한 변화와 이치가 담겨 있어. 그러나 지금은 그 이치의 이알도 사용하지 않았단다. 그 말에 양과는 황약사의 학문에 놀라워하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황용이 진지하게 말을 이었다. 내 사부님이 너에게 전수한 타구봉법은 모두 초식이고 네가 전에 나무 위에서 몰래 엿들은 말은 구결이다. 지금부터 내가 타구봉법의 미세한 변화들을 모두 너에게 전수해 줄 테니 잘 들어라. 그 말에 양과는 크게 기뻤으나 짐짓 사양했다. 타구봉법은 개방의 방주가 아니면 전해주지 않는 것 아닌가요? 전 배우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황용이 눈을 흘겼다. 내 앞에서 거짓말을 해? 내 사부님이 너한테 삼 할 정도를 전수해 주었고 네가 몰래 엿들은 게 이 할 정도일 테니 오늘 내가 다시 이 알을 전수해 주려는 거야. 나머지 삼 할은 네 능력으로 터득해야 돼. 그건 아무도 전수해 줄 수 없으니깐. 그러니 딱히 누가 타구봉법을 전수해 줬다고 할 수는 없다. 또한 지금은 다급한 상황이니 그런 규칙을 따질 겨를도 없어. 그러곤 곧장 귓속말로 타구봉법의 오묘한 이치를 하나하나 일러주었다. 그러는 사이 금융국사는 진법이 변한 걸 알고 섣불리 공격해 들어오지 못하고 진 밖에서 파훼법을 고민하고 있었다. 황용과 양과는 반시진 동안 타구봉법의 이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양관은 노유각보다 백 배는 총명한 아이여서 하나를 들으면 열을 이해했다. 게다가 타구봉법에 심혈을 기울여온 터라 이해가 안 가던 부분을 황용이 설명해주니 금세 알아들을 수 있었다. 양관은 타구봉법의 이치를 모두 들은 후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에 대해 열 가지 정도를 질문했다. 그러자 황용이 자세히 대답해 주었다. 이제 됐다. 그런 질문을 하는 걸 보니 충분히 이해한 것 같구나. 그럼 다음 단계로 저번승을 진법으로 끌어들여 사로잡아야겠다. 사로잡는다고요? 그래, 너와 내가 손을 잡았는데 그게 뭐 어려운 일이겠느냐? 이제부터 이 난석진의 이치에 대해 설명해 주겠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넌 기억력이 좋으니 그냥 서른여섯 가지 변화를 모두 외우거라. 황용은 곧 진법 변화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